19세기 말부터 영국은 낙후된 한국의 정치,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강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동아시아의 새로운 강대국으로 부상하여 한반도를 식민지화할 때에도 영국은 일본이 한국을 지도할 수 있는 나라라고 판단을 하였고, 하지만 영국이 일제의 한국 통치에 대한 시각을 바꾸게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3.1운동을 바라본 영국의 시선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글로벌 자유전공학과에서 국제관계와 역사를 연구하고 가르치는 권의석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1919년 3월 1일 시작되어 한반도 전역을 독립만세로 뒤흔들었던 3.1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3.1운동은 일제에 대한 한국인의 분노와 독립을 향한 열망을 세계 각국에 알리고 또 한국 독립에 대한 국제적인 동감과 지지를 받을 수 있게 한 역사적 사건이기도 합니다. 저는 당시의 여러 강대국 가운데에서 특히 영국이 바라본 3.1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보통은 제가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당시 우리의 3.1운동에 주목한 여러 나라 가운데 왜 하필 영국에 주목하는가 하고 말이죠. 왜 영국에 주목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은 영국이 단순한 관찰자나 이방인이 아니라 일본의 한반도와 아시아 대륙 침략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한 동맹국이었기 때문입니다. 19세기에 걸쳐 영국은 유럽 내 분쟁에 끌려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타국과의 동맹을 피하는 일명 우아한 고립이라고 하는 외교 정책을 고수해 왔습니다. 하지만 20세기로 넘어가는 시점에 들어서서 남아프리카에서 벌어진 보어전쟁, 그리고 중국에서 발생한 의화단 운동, 이런 상황에서 영국이 전 세계에 가지고 있는 이해관계를 독자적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고 또 유럽의 신흥 강대국이었던 독일도 견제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동아시아 지역으로 남하하던 러시아를 견제하길 바라던 일본과 영국이 1902년 영일동맹을 체결하게 되는데, 이 영일동맹을 통해서 영국은 일본의 한반도에 대한 이해관계를 인정하게 됩니다. 영일동맹 1조에 영국은 일본이 한국에 대해 갖고 있는 정치, 경제적 이익을 인정한다고 언급하거든요. 영국의 외교적, 경제적 지원을 등에 업은 일본은 1904년 발발한 러일전쟁에서 러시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게 되고, 영국은 1905년 영일동맹을 다시 한번 갱신하면서 한반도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일본의 특별한 이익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일본은 1905년에 을사늑약을 통해서 한국을 보호국으로 만들게 되고 1910년에는 합병을 통해서 대한제국을 식민지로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커다란 국제적 반발 없이 할 수 있었던 건 결국에는 영국의 묵인 덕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선인들에게 영국은 일본의 친구이자 일본 정책의 지지자로 인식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 영국이 3.1운동을 통해 인식을 바꿔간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영국의 시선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19세기 말부터 영국은 낙후된 한국의 정치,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강하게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면서 가장 근대적인 산업국가 중 하나였던 영국의 시선에서 볼 때 한국은 매우 낙후되어 있고 다른 문명의 지도가 필요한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동아시아의 새로운 강대국으로 부상하여 한반도를 식민지화할 때에도 영국은 일본이 한국을 지도할 수 있는 나라라고 판단을 하였고 1905년에 을사늑약 그리고 1910년에 한일병합도 묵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국이 일제의 한국 통치에 대한 시각을 바꾸게 되기까지는 사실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1911년 백오인 사건이 그 시작점이었는데요. 백오인 사건은 일제가 데라우치 총독 암살 모의라는 거짓 혐의를 가지고 신민회 그리고 개신교계 지식인 등 약 600여 명을 대거 체포하고 이들에 대한 고문, 강제자백을 기반으로 해서 이 중 105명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사건이었습니다. 영국이 일본과의 불평등 조약을 1894년에 개정하면서 치외법권을 삭제하고 일본과 동맹을 맺은 것도 결국에는 유럽과 대등한 소위 말하는 문명국의 수준에 일본이 올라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체계적이고 민주적인 법치를 할 것이라고 이제 믿은 거죠. 그래서 이런 개신교인들을 대상으로 한 일제의 강압적인 태도를 본 영국이 경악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해밀턴 홈즈 영국 총영사대리는 조선 내 형사 사법부가 가장 강압적인 방식을 쓰고 있다라고 비판을 했고, 주일 대사였던 클로드 맥도널드 영국 대사는 백오인 사건을 사법에 대한 농락이라고까지 표현하기도 합니다. 일제의 불공정한 재판, 가혹한 신문 등을 목격을 하고 일제의 조선 통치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을 갖게 된 영국은 1919년 3.1운동이 발발하면서 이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처음에 영국은 3.1운동이 국내에서 발생한 소요 정도로 처음에는 평가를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호주인 영국인이 체포가 되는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일제의 3.1운동 진압 과정에 대해서 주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919년 4월 15일 일본군이 수원 제암리에서 기독교도 20여 명을 교회에 모아놓고 집단 살해하는 제암리 학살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일제의 정책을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직접 현장을 조사했던 프랭크 스코필드 박사의 보고서를 바탕으로 제암리 학살의 비극이 세계에 알려지게 되면서 영국도 일제 통치의 잔혹함을 다시 한번 생생히 확인하게 됩니다. 특히 기독교도를 표적으로 했다는 점에서 영국이 더욱 분노하게 됩니다. 영국은 한국인이 일제 통치에 불만을 갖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결국에는 일제의 조선 정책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1919년 7월에 영국 외무부 극동국에서는 일제가 한국인을 통치 과정에서 완전히 배제했다는 점, 그리고 한국어의 사용을 금지하고 고등교육 역시 허용하지 않는 점, 그리고 일본인이 한반도로 대거 이주하여 토지를 몰수한 점, 그리고 조선인에 대한 차별적인 사법체제를 문제점으로 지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당시 외무장관이었던 조지 커즌은 진다 스테미 일본 대사를 소환해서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 대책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시 커즌 외무장관이 한 말이 한국인이 듣기에 그렇게 기분 좋기만 한 말은 아니었습니다. 커즌은 진다 대사에게 조선인들이 후진적이고 멍청할지는 몰라도 단순하고 애국적인 사람들이라고 말하면서 이들을 행정에서 완전히 배제하는 것은 큰 실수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 한마디에 당시 영국의 인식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한국인에 대한 편견은 19세기 말과 크게 다를 바 없이 여전히 같았지만 일제의 통치 방식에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보기 시작을 한 거죠. 영국이 제시한 해결책이 바로 이집트 모델이었습니다. 현지인이 참여하는 자치정부를 구성을 하되 영국 고문이 실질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방식이었는데, 영국은 1882년에 이집트의 통치권을 장악한 뒤에도 기존 왕실의 부왕 지위를 인정을 하고 이집트인으로 이루어진 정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각 부처에 둔 영국인 고문을 통해서 이집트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제에게도 한국인의 정치, 언론 활동을 보장하고 조금 더 유화적인 방식의 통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을 한 거죠. 영국이 제안한 이 이집트 모델은 당시 군인만 임명되던 조선 총독 자리에 민간인 총독을 임명하고 한국인에게 한국어 교육을 허용하면서 한국인이 언론, 집회, 표현의 자유를 누리게 할 것을 권장하였습니다.
영국 역시 1906년 이집트에서 영국 군인이 이집트 민간인과의 충돌 끝에 민간인 4명을 죽이고 수십 명에게 공개적으로 태형을 가했던 덴샤와이 사건이 발생했었는데, 당시 총독을 진보적인 인물로 교체를 하고 다양한 유화적인 정책을 시행을 하면서 국제적인 비판과 이집트인의 반발을 무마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유사한 방식의 해결 방법을 제안을 했던 거죠. 일본은 한국인의 거센 반발뿐만 아니라 동맹국인 영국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비판에도 대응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결국 영국의 제안을 수용하여 당시 육군보다는 온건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던 해군 출신의 총독을 임명하고 군인이 치안을 유지하던 헌병경찰 제도 대신 보통경찰 제도를 조선 내에 도입을 합니다. 그리고 조선어 신문의 발간과 집회를 허용하는 문화통치를 시행하겠다는 개혁안을 8월 영국 측에 약속하게 됩니다. 3.1운동으로 폭발한 한국인의 분노가 결국 일제 조선 통치 정책에 대한 영국의 시각도 바꾸고 일본에 대한 국제적인 압박을 가하는 데에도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당시 영국이 일제 통치 방식에 대해 비판을 하면서 또 하나 지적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태형이었는데 회초리로 엉덩이를 때리는 형벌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서 신체의 자유를 구속하더라도 신체에 직접적으로 위해를 가하지는 않잖아요. 이런 신체형은 자유를 구속하는 근대적인 형벌 제도가 도입이 되면서 사라지게 되고 일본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한국을 식민지로 만든 다음에 기존 일본의 사법제도를 도입한다고 하면서도 전근대적인 형벌이었던 태형은 남겨둬 한국인을 처벌하는 데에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3.1운동을 탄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체포자들이 태형을 당하게 되고 이 가운데에는 서양인 선교사의 교회를 다니던 개신교 신도들도 있었습니다. 일제가 한국인에게 이렇게 전근대적인 처벌을 차별적으로 가한다는 사실에 영국 역시 크게 놀라서 태형을 폐지해 줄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일본은 문화통치를 시행한다고 하면서 태형의 폐지도 함께 약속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일제가 한국인에게 태형을 계속 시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올라오게 되니 영국 측에서는 일제의 태형을 암흑시대에나 있을 법한 야만적 정책이라고 맹비난하면서 국제사회의 비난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었습니다. 영국도 사실 본국 내에서는 일찍이 태형을 전근대적 형벌이라고 폐지를 했었지만 정작 아프리카, 태평양에 있는 영국 내 식민지에서는 여전히 현지 주민들에게 태형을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국은 왜 일본만 비판을 한 걸까요? 핵심은 누구에게 가하느냐 였습니다. 영국이 문제 삼은 건 한국인 기독교도들이 태형을 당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서양 선교사들과 연결된 한국인들이 이런 전근대적 형벌을 당하는 모습이 만약 서구 사회에 알려지게 된다면 동맹국으로서 영국이 받을 외교적 부담을 우려를 했던 거죠. 결국 계속되는 영국의 압박 끝에 일본은 1920년 4월 태형을 공식적으로 폐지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영국의 압박이 효과를 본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문화통치가 시작된 후에도 일제의 잔악행위는 계속되었고 영국 역시 일본과의 외교적 관계가 악화되는 상황 때문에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1920년 10월에 영국 잡지 뉴 스테이츠먼은 태형을 포함한 일제의 잔악행위를 보도하면서 동맹국으로서 우리 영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감정을 모욕하고 세계 평화를 위기로 몰아넣는 일본의 문제를 제기해야 한다고 비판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일동맹 재협상을 1년 앞둔 시점에서 영국의 자유주의자들을 만족시키면서 동아시아 민중의 자유를 훼손하지 않도록 영국이 외교적 행동을 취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영국 외무부 극동국 소속이었던 프랭크 애슈턴 과킨이 작성한 일제 잔악행위에 대한 보고서 역시 영국 정부의 시각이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슈턴 과킨은 보고서에서 영국은 일본의 동맹국으로서 조선인이 겪은 불행에 간접적으로 책임이 있다고 지적을 했고, 제암리 학살을 언급하면서 생각과 행동이 근본적으로 다른 동맹국에 우리의 이름을 빌려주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일본과의 동맹 유지가 긍정적이지 않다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921년 워싱턴 회의에서 영일동맹은 4개국 조약으로 대체가 되면서 퇴장하게 됩니다. 20년간 지속된 영일동맹이 결국에는 생명력을 잃었음을 3.1운동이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셈이죠. 그럼 3.1운동을 바라본 영국의 시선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비폭력운동이 가지고 있던 힘입니다. 군인과 헌병을 동원하여 한반도를 통치하던 일제에게 만세운동과 같은 비폭력운동으로 대응하는 건 어떻게 보면 계란으로 바위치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3.1운동은 당시 식민지배를 받고 있던 한국인들이 일제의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통치를 거부하고 있음을 세계 각지에 알릴 수 있었고, 일제 통치 방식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음을 지적해서 국제적인 압박을 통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1운동으로 영국이 일본에 대한 인식을 부정적으로 바꾸고 영일 양국 간의 동맹 관계까지 다시 고려하게 되었다는 점, 이 점 역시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둘째, 냉혹한 국제관계입니다. 영국의 경우 일본의 조선 통치 방식을 비난하고 실제로 일제가 문화 통치를 도입하도록 외교적 압박도 성공적으로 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이 요구하던 완전한 독립을 적극적으로 지지한 것도 아니었고, 외교적인 압박 역시 일본의 자발적인 개혁을 요구하는 수준에 머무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일본에 대한 비판이 어느 정도 자유주의적인, 인도주의적인 면도 있겠지만 한반도에 거주하고 있는 영국인의 권익과 재산을 보호하면서 국제사회에서 영국이 동맹국으로서 입을 수 있는 위신의 손상을 두려워하는 실리적인 목적 역시 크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영국도 자국 식민지에서 태형을 계속 시행을 하면서 일본에 대해서만 비판을 했잖아요. 이러한 점도 어떤 잣대로 무엇을 비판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성찰을 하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